자, 전국에 있는 우리 학생 및 학부모님들 반갑습니다. 자, 구세주 입사제 권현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국내 대학에 입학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자, 해외고 국내 대학 입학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이렇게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자, 먼저 보시면요. 우리 지금 국내 입시를 준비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제가 처음에 써놨죠. 자, 우리 이제 해외고 학생들을 보면 지금 가장 이제 국내 대학으로 다시 역으로 백해서 입학을 할 때 뭐가 어렵냐면 이제 학제가 좀 달라요. 이제 우리 이제 그 상담을 우리 전화를 좀 받다 보면은 우리 학생들 그 미국이라든가 뭐 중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요즘은 뭐 또 남아공이라든가 굉장히 여러 나라로 지금 해외 유학을 지금 중고등학교 시절 혹은 초등학교부터 가 있는 학생들이 많이 있는데, 문제는 우리가 지금 이제 특례 입학이라는 게 그 전에 있죠. 지금도 있지만 특례 입학이라는 것이 우리가 뭐 삼 년 특례, 그다음에 뭐 십이 년 특례, 이렇게 특례가 있어요. 근데 사실 특례 입학이라는 것이 아, 요즘 굉장히 이제 축소가 되고 있는 그런 추세고, 사회적 분위기에 따라서, 그다음에 특례 입학이 굉장히 정말 바늘구멍에 낙타 들어가는 것보다 더 정말 힘든 그런 어떤 그 아이들을 뽑는 그 아이들 그 뽑는 숫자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특례 입학보다도 우리 이제 수시를 준비를 할 수밖에 없는 우리 이제 해외고 학생들, 왜냐하면 수능을 해외고 학생들은 이제 수능을 못 보니까 국내 수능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수시로 이제 대학 갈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열려져 있는데, 특히나 우리 학부모님들이 아직도 좀 이제 많이 혼동스러워 하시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부분이 이제 에이피 부분, 그 다음에 어학 성적을 많이 이제 말씀을 하세요. 근데 저는 어, 십 년 전부터 우리 이제 그 해외고 학생들을 우리 국내 대학으로 보내왔지만, 가장 제가 좀 우리 학부모님들의 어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좀 가장 현실적으로 좀 마음이 아픈 부분은 이 에이피나 어학 성적이라는 것은 사실은 이 학생부 종합, 저 권현 선생님은 학생부 종합을 해서 우리 학생들을 대학에 보내는 건데, 학생부 종합에 들어가지 않는 에이피 점수와 어학 성적을 갖고 자꾸만 학생부 종합에 들어간다고 우기시니까, 우리 학부모님과 학생님들이 그렇게 특히 학부모님들이 말씀하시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분명히 또 설명을 드립니다. 지금 어, 대학, 아무 대학이나 뭐 서울대도 좋고 연대도 좋고요, 뭐 경희대도 좋고 중앙대도 좋고 아무 대학이나 지금 홈페이지에 들어가서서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대학, 국내 대학 갈 수 있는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 그 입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서 좀 요강을 보시면 거기에 자기소개서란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이제 자기소개서도 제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어, 대학별 학과 문항과 그 다음에 대기업 문항까지 제가 정리해서 찍어놓은 영상들이 있는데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그거 보시면 지금 이천이십 학년도, 이천이십 학년도 기준 자기소개서에 에이피나 어학 점수를 적으면 다 어떻게 처리한다? 영 점 처리한다는 기준이 뚜렷하게 분명히 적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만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국내로 대학을 다시 백해서 올 때 에이피나 어학 성적을 자꾸 들어간다고 이제 우기시거나 말씀을 하시는 이제 이유는 두 가지예요. 제가 십 년 동안 좀 보니까, 살펴보니까 첫 번째, 어학원에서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이제 우리 지금 각 나라에 유학을 가 있는 고등학교 과정을, 중학교 과정을 유학을 가 있는 우리 학생들은 다 어학원을 통해서 유학을 가 있지요. 거기서 또 준비도 해주고, 심지어는 거기서 이제 그 해외에서 살 우리 학생들 집도 좀 알아, 홈스테이도 알아봐주고 그럽니다. 근데 어학원에서 말하는 얘기는 이미 십 년 전 혹은 십오 년 전에 있던 얘기를 아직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피나 어학 성적은 절대 학생부 종합에서는 점수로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피를 열심히 해서 혹은 어학 성적을 열심히 받아서 대학을 가겠다, 학종을 가겠다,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처음부터. 그래서 어학원의 어떤 그 철진한 얘기를 자꾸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인 것 같고요. 아직도. 두 번째는 이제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좋아요. 어느 나라든지 이제 유학을 가거나 하기 위해서 준비했던 것이 어학 성적입니다. 사실은 목숨을 걸고 우리가 했던 것이 어학 성적이죠. 그러니까 아직도 이 어학 성적에 대해서 목숨을 걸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여기다 미련을 못 버리는 겁니다. 근데 입시 요강을 제가 이거는 뭐 저 혼자만 한 <laughs> 얘기가 아니라 지금 대학에서 이번 이천이십 학년도 벌써 몇 년 됐습니다. 오 년, 육 년 됐어요. 지금 어학 성적이 없어져 가는 추세고 어학 특기자 선발 전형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이번 학종 감사에서도 어학 특기자 인원을 더 줄인다 그래요. 그러면 한 우리가 그 전형에서 뽑을 때 보통 대학에서 학부가 한 사십 명 혹은 삼십팔 명 남짓 된다고 하면 어학 특기자 전형으로 어떻게까지 갈 수 있었던 좌석이 많아야 세 석, 두 석 정도가 남아 있었는데 이것마저도 이제 줄인다고 하면은 어학 특기자 전형은 점점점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마치 논술 전형과 함께. 옛날 수시 논술 전형이 굉장히 컸었죠. 그런 것과 같은 추세니까 우선 제가 서두에 좀 말씀드리기 전에 드릴 말씀은 이 에이피와 어학 점수에 대해서는 정말 환상을 그만 좀 갖고 계셔라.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서 대학을 가냐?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제 에이피나 어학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면 우선은 해외고 학생들은 지금 각 나라에 뭐 십 학년, 십일 학년, 십이 학년 지금 다니고 있어요. 고등학교를. 자, 근데 문제는요. 국내 입시를, 학종 입시죠. 수시죠. 어차피 이제 우리 학생들이 가는 게 수시니까 이거밖에 방법이 없죠. 수능을 못 보니까. 그쵸? 수시를 준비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제가 말씀을 드린 거는 분명히 또 이것도 입시 요강에 들어가서 보시면 입시 요강에 다 돼 있고 입학사정관들하고 통화를 하셔도 전화를 걸어보셔도 똑같은 얘기가 뭐냐면 각 대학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그때부터 준비하는 우리 학생들의 어떤 것이요? 소위 말하는 이제 우리 그 생, 우리 그 해외 학생들은 생기부라는 게 없죠. 생기부가 없으니까 이 생기부에 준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만드는데 이건 검정고시 학생들과 준한다고 제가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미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이 생기부에 준하는 포트폴리오를 만들 수가 없고요. 우선은 권장하지 않고요. 왜 권장하지 않냐? 그때서 부랴부랴 만들어도 우리 학생이 이미 졸업을 했기 때문에 졸업한 그 순간 그 다음에 만든 이 생기부에 준하는 포트폴리오는 대학에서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분명히 제가 말씀을 드려요. 왜냐? 한국의 학생부 종합전형도요. 우리 학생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일 학기까지 했던 그 생기부만 갖고 대학에서 이제 그 학생들의 것을 보고 뽑는 거기, 선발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해외고 학생들 똑같은 기준에서 우리가 그렇게 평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졸업을 하고 나서의 어떤 포트폴리오와 생기부에 준하는 것, 서류들을 만드는 것은 의미가 없다 말씀을 드려요. 어떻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마찬가지예요. 우리 해외 학생들도요, 고등학교 십 학년, 뭐 십일 학년까지, 이제 십이 학년 정도에서 부랴부랴 만든다고 해도 사실 늦, 늦고요. 왜냐하면 한국의 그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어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기 때문에 이건 뭐 한 육 개월 정도 남겨놓고 한다 그래서 이제 대학에 갈 수 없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만일 그렇게 뭐 육 개월 정도 해가지고 연대나 서울대나 고대나 갈 수 있다 이렇게 말한다면 그것은요, 믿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부 종합전형은 과정을 갖고 대학을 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요, 우선은 골든타임은요, 언제냐? 적어도 해외 학생들이 고등학교 십일 학년 때는 국내 입시로 대학을 턴해서 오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다면 적어도 십일 학년을 넘겨서는 안 된다. 십일 학년 때는 준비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그래서 해외 학생들 국내 입시를 준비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놓쳐서는 안 된다. 첫 번째, 굉장히 이거 중요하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무턱대고 치밀한 플랜 없이 무턱대고 아이만 믿는다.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어려운 얘기들이 나와요. 부모님들이 이제 원하시는 건 이거죠. 어학원에서 이제 얘기하는 것도 그거고. 자, 이제 유월 달에 한국에 온다. 졸업을 하고 유월 달에 오니까 구월 달에 한국 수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유월 달도 한 유월 초에도 오는 것도 아니야. 한 유월 한 중순이나 말쯤에 이제 이렇게 한국으로 온단 말이죠. 다 정리할 거 하고도 서류 뛸 거 띄고 이제 온다는 얘기죠. 구월 초에 보통 한 구월 십일경부터 이제 자기소개서나 이런 서류 접수들이 시작이 돼요. 한국 입시가, 수시가. 그래서 이제 한 얘기가 어학원들에서 아, 이제 한 세 달만, 한 두 달 반만 졸업하고 와서 여기서 열심히 준비하면 대학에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건 어떻다? 다 그렇게 대학을 이제 갈 수가 없다. 어학특기자 전형도 이제 없어졌고, 없어지는 추세고, 중요한 거는 국내에서 해외 학생들이 국내 대학을 갈 때 뭐가 중요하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부터 만든 그 서류는 의미가 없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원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우리 해외고 이제 학부모님들이 원하시는 거는 저도 이제 그 입장에 한번 대부분 이해는 가요. 아, 그렇게 한다구나. 좀 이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는 걸 귀가 솔깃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걸 따라가고 싶은데 제가 하는 말씀은 그렇게 상당 말씀을 안 드리죠. 치밀한 플랜을 세워야 된다. 언제부터? 적어도 늦어도 십일 학년 때부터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어떻게 어떻게 지금 이 몸은 아이가 지금 해외에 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다음에 말씀드릴 게 이거예요.
국내 대학과 해외 고등학교 학제 포인트가 예, 다르다는 점이죠. 이 부분도 마찬가지인데 우선 설명을 좀 드릴게요. 아이는 지금 국내로 대학을 가야 되고, 그런데 우리 아이는 지금 어디에 있어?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다니고 있고, 그런데 문제는 해외에 있는 고등학교, 뭐 중국에 있던, 일본에 있던, 뭐 우루과이에 있던, 어? 브라질에 있던, 미국에 있던 해외에 있는 고등학교의 학제라는 게 다르죠. 왜 다를 수밖에 없냐? 해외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대학을, 미국에 있는 고등학교에서 미국에 있는 대학을 가는 방법과 한국에 있는 뭐 고등학교, 무슨 검정고시, 뭐 재수생들이 국내에 있는 학제에서 국내에 있는 대학으로 가는 방법은 다릅니다. 학제가 다르기 때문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마찬가지예요. 어쨌든 해외에서 공부를 하더라도 이 학제는 첫 번째, 해외 고등학교에서 공부하는 학제하고 맞춰야 됩니다. 이제 보면 그 학교 프로파일과 그 학생이 이제 어떤 것에 주안적으로 공부를 하는지, 또 심지어는 학교를, 해외 고등학교를 가는 그 순간에도 국내 입시를 생각한다면 이미 로드맵을 한국에서 짜놓고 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해외고에 있는 학제를 우선 보고, 아이가 뭐 서울대를 간다, 연대를 간다, 뭐 성균관대를 간다, 뭐 경인대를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이 대학에서 학종에서 원하는 어떤 기준, 자격 기준이 있어요. 말은 자격 기준을 하지만 어떤 합격할 수 있는 합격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이 합격 기준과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합격을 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합격 기준과 그다음에 여기 있는 해외고 학제에 있는 것을 어떻게 맞춰야 된다. 언제부터? 십 학년부터 맞춰가면 좋죠. 근데 대부분의 우리 이제 해외고 학생들이 우선 일 년 다녀보니까 우선 졸업하기가 힘들 것 같아. 대학을 가도. 그리고 여러 가지 또 환경들이 또 이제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오는 경우들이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그러면 이제 십일 학년 때부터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해외에 있는 학제와 아이가 가고자 하는 대학이 정해져야 됩니다. 십일 학년 때. 이걸 갖고 맞춰야 돼. 이 맞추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건 전문가들만 할 수 있는 얘기고, 일이고, 맞춰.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되냐? 맞춘 걸 갖고. 그러면 이 학생이 이렇게 맞춰보면 국내에 있는 서울대나 연대나 성균관대나 뭐 경희대나 중앙대나 갈 때 부족해 있는 구멍들이 뻥뻥뻥 뚫려 있는 구멍들이 보이죠. 왜? 국내에서 자사고를, 국내에서 특목고를 다니는 학생들도, 그렇게 학교에서 열심히 준비시켜주는 학생들도 막상 대학을 갈 때는 구멍들이 보이는데, 하물며 학제가 다른 해외 고등학교를 다니는 학생들이 왜 구멍이 합격 기준에 왜 미달되는 부분들이 혹은 없는 부분들이 더 해서 넣어야 되는 부분들이 없겠습니까? 그러면 그 구멍들이 보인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부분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국내에서 예를 들어서 아이는 몸은 해외에 가 있지만 국내에서 충분히 페이퍼나 전공 역량을 살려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저만이 갖고 있는 노하우고, 이런 것들은 이제 자세하게 이 지금 영상에서는 소개를 못 드리지만, 아이는 몸은 떨어져 있지만 국내 입시 기준에 맞춰서 아이가, 여기서 중요한 건 누가요? 아이 학생이, 대학 갈 학생이 해야 돼요. 절대로 아이가 대학을 가는 거지 뒤에 있는 부모님이 대학 가시는 거 아닙니다. 요즘 뭐 그런 부모는 많이 없어졌고 이제 없지만, 예전 제가 처음에 한 십삼 년, 십사 년 중에 입학사정관 할 때만 해도 부모가 이걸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왜? 첫 번째, 그렇게 한다고 해서 아이가 대학을 못 갑니다. 두 번째, 대학을 갈 때 면접이라는 것을 통해서 아이의 의식과 인식과 전공 역량이라는 것이 확장이 돼 있어야 돼요. 대학 교수들이요, 여러분들 대학 교수들 그렇게 만만치 보시면 안 됩니다. 박사라는 우리 그 박사 학위를 갖고 있는 분들, <clears throat> 한 분야에 대해서 이십, 삼십 년을 전공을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교육 현장에서 이십 년 이상을 재직을 하신 이 교수들, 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우리는 그렇게 여러분들 생각하는 것보다 머리 위에 있어요. 이제 제가 또 설명을 좀 드릴 계기가 되면 말씀을 드리긴 할 건데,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여러분들의 어떤 믿음, 공정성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 좋아요. 뭐 백 퍼센트 그렇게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백 퍼센트의 어떤 가치로서 열심히 할 수 없는 부분들도 물론 있습니다. 그건 저도 인정을 하죠. 하지만 최소한 우리는 그걸 알아야 돼요. 공정성을 논하기 전에 한 과에, 한 분야에 대한 박사들, 한 분야에 대한 교수들, 입학사정관들이 이제 교수들하고 겸직하는 부분도 있고요. 전임 입학사정관들은 보통 이제 보직 교수들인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다음에 입학사정관들도 이제 뭐 기간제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는데, 입학사정관들에 대한 어떤 노하우와 어떤 그런 그 아이들 뽑는 기준 같은 것들은, 경력들은 분명히 더 처우를 개선해야 될 부분은 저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고요. 하지만 <clears throat> 그 한 분야 전공에 대한 대학 교수들이 면접도 보고 서류도 보는 건데, 그 교수들의 어떤 뭐랄까요, 경험을 우리 학부모님들이 그렇게 어, 공정성이 없다, 혹은 그렇게 뭐 대충대충 해도 누가 해줘도 그렇게 대학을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절대 오산입니다. 어, 이건 정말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 대학 교수들이 갖고 있는 그런 역량들을 여러분들이, 그분들이 뭘 뽑는 거냐? 우리 학생들의 미래 잠재 역량을 보고 우리 학교에 맞는 학생들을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교마다 똑같은 학생부 종합전형이라고 해도 서울대, 연대, 고대, 성균관대, 경희대 이 학교들의 서울권에 있는 대학들, 본 학생부 종합전형 선도대학들의 어떤 기준들은 다 다르게 돼 있어요. 그건 어, 교수가 어떤 전공을 어떻게, 혹은 국내 박사니 아니면은 해외 박사인지, 또 해외에서도 어느 대학을 <laughs> 나온지에 따라서 그 성향들은 다 다릅니다. 어차피 이건 사람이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사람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공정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자기 분야만에서는 자기 분야는 굉장히 공정한 사람들이 하는 거다. 여러분들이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승부처가 어디냐. 이 서류도 물론 준비하는 것도 중요하죠. 또 선생님이 그렇게 서류 준비하는 과정을 도와주는 거지. 여러분들이 가르쳐주는 거지. 근데 문제는 뭐냐. 결국은 아이의 인식과 아이의 의식과 아이의 전공에 대한 생각이 만들어지고 키워지고 거기 대학에 맞게 우리가 변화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절대 학종으로 대학에 못 간다. 제가 단연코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제가 십수년 한 저희 노하우, 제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공 역량을 찾고 이 전공 역량에 대해서 해외 프로젝트, 그 다음에 해외 포인트, 그 다음에 국내 대학과 해외 학제 간의 어떤 연관점을 찾은 다음에 아이가 충분히 학교에서 지금 공부하고 있는 거는 충분히 늘 수 있고 또 부족한 부분은 국내에서 갖고 있는 아이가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방법들이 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해내서 십일 학년 때부터 준비를 착실하게 적어 늦어도 해야 국내에 있는 대학을 올 수가 있어요. 그러려면 가장 중요한 게 아이가 원하는 대학, 학과에 맞는 프로젝트, 우리가 전공 역량이라는 거죠. 이 전공 역량이라는 것도 상당히 좀 이렇게 생소하게 아직까지 생각하시는 학부모님들이 계십니다. 자, 볼게요. <clears throat> 해외고 학생들이 국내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요, 에이피와 어학특기자, 어학 점수가 아니고요. 이제는 이거 이제 단어 지우세요. 이거 아니고요. 본인에게 맞는 대학과 전공에 맞는 전공 역량을 만들어서 쌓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마치 육 대 창체활동, 칠 대 창체활동 역량처럼 우리 검정고시 학생들 마찬가지고 어디에 준해요? 해외고 학생들도 검정고시 학생들에 준하는 포트폴리오와 준하는 그 증빙서류들을 만들어 가야 되는데 이것이 일반고 아이들의 어떤 거요? 칠 대 창체활동 역량, 그러니까 맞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도요, 해외고 학생들도요, 어떻게 우리가 자율, 진로, 봉사, 동아리, 이제 리더십이라고 그러니까 얘기를 하는 동아리에서 리더십을 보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율활동, 진로, 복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수상, 이런 부분들. 수상은 이제 그 내가 상을 탔다고 해도 이 수상이라는 것을 갖고 내가 이런 상을 탔네라고 말씀은 이제 자기소개서에 이제 못합니다. 그렇지만 내가 그 상을 타는 전공 역량이 관련돼 있는 방금 전에 했던 <clears throat> 프로젝트 역량 강화 이 부분이 있죠. 전공 역량 말씀드렸죠. 이 전공 역량과 관련돼 있는 수상, 상을 못 탔어도요, 이걸 하기까지의 그 과정을 중요한 게 뭐다? <clears throat> 검정고시 학생들이 왜 어렵다 그랬어요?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지만 힘든 점이 뭐라 그랬어요? 인정받을 수 없는 것들을 하면, 대안학교인데 비인가 대안학교인데 비인가 대안학교의 서류 페이퍼들은 다 일반 학원에서 하는 거하고 똑같다. 나라에서 인정받지 않은 것이다. 하면은 그 서류들은 본인들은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지만 대학에서는 그 기준으로 보지 않는다 그랬죠. 마찬가지입니다. 해외 학생들도 그것이 해외에서 혹은 해외에서 한 것이 국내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학제의 변화, 학제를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국내에서 한 것이 이 대학에서 인정을 받을 수 있게 그렇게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봉사 같은 것들은 우리 검정고시 학생들 브이엠에스. 근데 이제 문제는 해외에 있는 학생들이 몸이 한국에 올 수가 없으니까, 왜냐하면 이제 해외에서 봉사를 한다고 해도 해외 봉사하는 것이 거의 인정이 안 되고, 더 중요한 거는 그 해외에 그렇게 유학을 가 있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행동 반경이 좁아요. 뭐 그렇게 거기서 그렇게 열심히 학교 그 수업 따라가기도 바쁘지, 뭐 이렇게 뭐 우리나라처럼 봉사도 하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학생들이 극히 드뭅니다. 물론 이건 개인적인 차가 있지만 학생마다. 그래서 국내에서 아이가 할 수 있는 봉사, 몸은 해외에 있지만 국내에서 정확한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봉사 방법들이 있어요. 이건 여기서는 제가 밝혀드릴, 말씀을 못 드려요. 제 노하우 때문에. 하지만 그런 것들도 다 어떻게 국내 입시에서 인정을 할 수 있는 거를 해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뭐 검정고시가 됐던 일반고가 됐던 해외고가 됐던 재수생이 됐던 이 학생부 종합전형의 본질이 뭐냐? 본질은요, 아이의 성장과 아이의 잠, 전공 잠재력에 대한 의식과 인식에 대한 변화예요. 우리 학생부 종합전형은 우리 뭐 대단한 프로들, 그 전공에 대한 뭐 의과라고 하면 그 이미 뭐 의사가 되기 직전까지 무슨 오성급, 육성급 논문을 쓰는 그런 사람들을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 대학 교수님들이 원하는, 입학사정관들이 원하는 우리 학생은 뭐냐면 참되게 본인이 배워나가면서 또 그동안 준비했던 것들이 본인의 전공 역량에 따라서 변화가 되고, 그 변화가 되는 과정 속에서 충분히 우리 대학에 와서 열심히 공부를 더 해나갈 수 있는, 그러면서 우리 대학의 전공 학과를 더 의미 있게 드높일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을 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다 의식과 인식과 변화와 아이의 성장 과정과 다 생각에서 중요한 게 가장 하나예요. 아이의 생각. 생각이 없는 아이는 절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제 그런 아이들을 맡아서 지도해서 변화시켜서 대학을 보내는 선생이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씨앗, 자신의 생각이 없는 학생들은 대학 가기는 힘들어요. 이제 왜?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그렇게 앉아서 오지선다 찍는 수능이나 혹은 학력고사 시절 같은 그런 암기력 위주로 대학을 가는 게 아니라, 물론 다 아시겠지만 이제는 융합적인 사고와 창의력인 학생들을 뽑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이 이제 우리의 어떤 리더로서 나가서 나라를 이끌어갈 수 있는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존재로서 아이들로서 이제 성장해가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종합적인 사고력, 하지만 그 사고력이 어떤 공부로서만 <laughs> 이루어지는 그런 사고력은 아니고 자기 전공에 맞는 열심히 프로젝트와 그 다음에 경험과 거기에 대학의 어떤 합격 기준에 맞는 페이퍼와 교수들이 원하는 생각과 이런 거에 맞춰서 대학을 준비를 시켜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국내 입시를 준비할 수 있는 골든타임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십일 학년이 지나면 해외고 아이들이 대학 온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아주 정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남은, 아직도 남아있는 그 영 점 오 퍼센트의 어학특기자 전형 빼고는. 하지만 그게 굉장히 이제 그 경쟁이 치열하죠. 구멍은 더, 바늘구멍은 더 들어가기가 적어지고, 낙타가 들어가면 더 힘들어지고. 그래서 심지어는 영어를 잘한다는 것과 어학 점수가 높다는 건 달라요. 우리 학종은 영어를 잘한다는 것은 뭐냐? 문화를 잘 이해한다는 거고, 어학 점수가 높지 않아도 그 본인이 살았던 그 나라의 문화를 잘 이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절대로 학종으로 갈 때 해외고 학생들이 시간을 놓쳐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방법이 없으니까 자꾸 선생님이 얘기하는 게 복잡해 보이니까. 하지만 학종은 희생 없이는 절대 못 가는 겁니다. 왜? 학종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다 그래요. 희생 없이는, 준비 과정 없이는 못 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려우면 대학 가지 말아야죠. 국내 대학을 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준비를 하시거나 아니면 거기 있는 대학을 가거나 대학을 못 가는 거죠. 저는 좀 그 상담을 하다가 좀 약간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들이 가끔 있어요. 그 대학을 가기 위해서 얼마나 우리가 많은 그 대학, 대한민국에 있는 학부모들이 얼마나 많은 그 노력을 하는지 아십니까? 수능을 하던 수시를 하던 우리 학생들, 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각자 처해져 있는 환경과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근데 솔직히 해외고를 간 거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쨌든 그걸 탈피해서 더 좋은 경험을 한번 해보려고 간 거 아니에요. 대안학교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다시 자기들이 해놓고 그렇게 해놓고 다시 학제를 바꿔서 국내 학제로 들어갈 때 자기네들은 노력하기 싫다? 이거는 제가 볼 때 놀부심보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학생들은 저는 제가 도와줄 수 있다고 해도 절대 도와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런 학생들은 다른 뭐 아직도 에이피를 하시던 어학 점수를 하시던 그렇게 대학을 가십시오. 저는 정말 열심히 자기의 어떤 생각을 갖고 과정을 겪으면서 변화를 겪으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할 수 있는 학종의 어떤 그 대학에서 뽑는 합격 기준에 맞는 학생으로 변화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마음가짐이 있는 학생들을 제대로 저는 뽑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국내 대학과 해외 고등학교의 학제 포인트가 다르기 때문에 맞춰야 된다. 이건 전문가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들이 하기는 좀 힘듭니다. 맞춰야 돼서 거기서 뭐 서울대가 됐든 연대가 됐든 성균관대가 됐든 경희대가 됐든 갈 수 있는 합격 기준. 중요한 건요. 어느 기준으로 이 대학들이 여러분들을 뽑나를 아셔야겠죠. 이거는 어떤 매뉴얼로 나와 있는 게 아니에요. 매해, 매 한 십몇 년간 매해 학생들을 지도한 그 노하우와 경험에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그 어떤 그 합격 기준대로 학생의 구멍 뚫려 있는 부분들을 메꿔 넣어야 됩니다. 이게 프로젝트 역량 강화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아이의 성장과 생각과 아이의 의식을 전공 역량을 통해서 직접 아이가 하고, 또 우리 선생님들은 아이를 이렇게 할 수 있게 지도라는 거지. 그렇죠? 직접 해서 아이가 그 과정을 변화를 겪어서 뭐 서울대가 됐던 연대가 됐던 고대가 됐던 그 대학에, 국내 대학에 맞는 그런 학종의 기준으로 변화하는 거. 그래서 그 전공 역량의 잠재력을 보고 대학 교수들이 우리 학생들을 뽑는 거. 이것이 결국 학생부 종합전형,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국내 대학에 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아, 오늘 제가 약간 목이 막히네요. 조금. 음. 자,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우리 해외고 학생들도 충분히 국내 대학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수시 학종 전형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단 늦어도 십일 학년부터는 준비를 해야 되고, 거기서 할 수 있는 건 거기서 하고 여기서 아이가 할 수 있는 부분들도 방법들도 노하우들이 있으니까 어떤 선생님의 지도를 받으면서 대학의 합격 기준에 맞춰 해간다면 우리 학생들도 분명히 원하는 국내 대학에 합격할 수 있는 그런 어, 우리 학생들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우리 해외고 학생들이 인서울 혹은 의대 갈 수 있는 방법, 국내 대학 갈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정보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